안녕하세요. 오토그루밍 페페횽입니다. 오늘은요, 아주 특별한 시간을 준비했습니다. 많은 분들이 예, 궁금해하시는 주제인데요. 바로 디테일링샵 창업에 대한 모든 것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주로 제품 리뷰나 이런 디테일링 가이드 같은 것들을 많이 컨텐츠를 제작을 해갖고 올려드렸는데, 많은 분들이 또 궁금해하시는 게 디테일링을, 샵을 차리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래서 저희한테 이 디테일링 샵을 차리려면은 뭐 창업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와 관련해서 굉장히 많은 질문들을 해주세요. 근데 저희가 뭐 디테일링 샵을 운영하고 있는 것도 아니고 뭐 운영해 본 적도 없잖아요. 그래갖고 저희가 직접 답변해 드리기는 어렵고, 그래서 오늘 아주 특별한 분을 모셨습니다. 전국에 굉장히 많은 예, 지점들을 갖추고 있는 루페스 빅풋 디테일링 센터의 강신규 수석님을 모시고 오늘 디테일링 샵 창업에 대해서 다양한 이야기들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루페스 디테일링 센터의 수장으로서 교육도 많이 하고 계시고 이렇게 수많은 지점들을 오픈하고 계시는데, 예, 시청자분들에게 이 루페스 빅풋 디테일링 센터에 대한 소개를 간단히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네. 일단 루페스라는 건 회사명이고 빅풋은 디테일링의 brand name입니다. 그래서 합쳐져서 루페스 빅풋 디테일링 센터가 어, 저희 센터의 공식 명칭이고요. 지금 전 세계적으로 백이십여 개국에 펼쳐져 있고 전 세계적으로는 사백여 개 지점, 그 다음에 한국에는 출장 세차, 그러니까 즉 모바일 디테일링 센터를 포함해서 저희 디테일링 센터는 현재 서른네 개 지점을 보유를 하고 있는데요. 어, 저희의 가장 큰 특징은 바로 이제 루페스의 선진적인 교육 시스템, 이게 가장 중요한 요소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디테일링 샵이 굉장히 많이 생겨나기도 하고, 예, 보면은 뭐 이런 썬팅집이나 뭐 그런 데에서도 막 유리막 코팅을 해주고 막 그런 데가 많잖아요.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디테일링 샵 창업을 하게 되면 앞으로 괜찮을까요?
우리나라에 들어온 지는 약 한 이십 년 정도 남짓 되었는데 지금 현재 많이 늘어나는 추세로 보이지만 그건 뭐 소나타를 사면 주위에 소나타를 보이는 것처럼 좀 그렇게 느껴지는 거고, 현재 늘어나는 추이는 연간 사 퍼센트의 성장 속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근데 저희가 통계청 자료에 보면 자동차 등록 대수에 비해서 아직 자동차를 케어하는 뭐 자동 세차, 셀프 세차, 그 다음에 디테일링 샵을 포함해서 모든 차 관련 샵은 어, 턱없이 부족한 상태입니다. 왜냐하면 어, 상용차를 제외하고 일반 자가용 비율을 보면 약 이백이십만 대 정도 등록이 되어 있는데요.
어, 이 숫자를 이제 그 전국에 있는 자동차 외장 관리 업체 수로 나눠보게 되면 약 팔천 개 정도의 어, 샵들이 있고 매장들이 있고, 나눠보면 삼백육십오 일 동안 하루에 열 대 정도를 계속 꾸준히 케어를 해야만 되는 대수입니다.
디테일링 같은 경우에는 안 해도 사는 데는 지장이 없으니까 이게 좀 많이 이제 적어되지 않는지.
저희가 이제 그 가격 포지션이 조금은 높게 책정이 되어 있지 않습니까? 그만큼 뭐 서비스 제공하는 것도 이제 꼼꼼하게 넓게 이제 신중을 기해서 이제 퀄리티 있게 하는데, 실제로 요번에 코로나 사태로 이제 전 국민들이 다 힘들어하고 계시는데, 이제 뭐 조심스럽지만 저희는 매출이 조금 소폭 상승을 했습니다.
아,
실내를 깨끗하게 해서 이제 바이러스라든지 이런 것들을 제공하는 서비스를 여기다가 저희가 이제 추가를 했거든요. 그래서 어 조금 많이 상승을 해서 그래도 굉장히 어 다행, 저희한테는 다행스럽고 고객님들한테 이제 바이러스 살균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이제 무료로 해드리기 때문에 이제 좀 더 안전하게 탈 수 있게끔 이제 만들어 드려서 그런 서비스를 제공하는 게 저희 입장에서 굉장히 뿌듯했죠. 예. 실제로 어 백 년의 역사를 가지고 있는 이제 미국 데이터를 보더라도 유일하게 자동차 산업 중에 연간 육 퍼센트씩 성장하는 고도의 성장을 하고 있는 산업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어, 비전은 굉장히 밝은 것으로 추측됩니다.
이게 사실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가장 궁금해할 수 있는 질문인데, 이 디테일링 샵 창업하려면 얼마가 들어요?
이게 사실 집 사는데 얼마예요랑 비슷한 질문이세요. 사실 몇 평대를 사실 건지, 어느 동네에 가실 건지 이런 것들이 좀 많이 있는데, 그냥 뭐 치킨집 차리는 것보단 조금 저렴한 정도?
아, 치킨집보다 덜 들어요?
네, 조금 덜 듭니다. 네.
굉장히 두루뭉술하게 수석님이 지금 답변을 해주시는데, 네, 여러분들 요게 유월 십일 날 영상이 올라가고 나서 이 좀 더 있다가 바로 수석님 모시고서 라이브를 통해서 그때는 이제 여러분들이 집중적으로 댓글로 막, 예? 채팅창에다가 질문을 그래서 얼만데, 그래서 얼만데 라고 올려주시면은 수석님이 입을 여신다고 하니까요. 그때 또 많은 시청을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그럼 사실 이제 이 창업을 준비하시는 분들은 아무래도 이게 뭐 취미로 이걸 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렇,
먹고 살라고 이 디테일링 샵 창업을 생각하는 건데, 뭐 얼마가 들어가는지는 대충 뭐 그렇게 치킨집 정도로 들어간다고 쳤다.
그렇죠.
음. 그러면 이게 잘 돼요?
이게 잘 된다라는 개념보다 이제 사실 창업하시려는 분들이 가장 중요한 건 얼마 들고 얼마 버는데, 사실 이게 제일 중요한 거거든요.
네. 그쵸. 네.
사실 어, 요새 이제 경제에서 많이 나오는 얘기는 뭐 high risk high return이라고 되는데, 저희는 이제 매력적인 구조가 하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요식업 같은 경우는 평균 삼, 사십 퍼센트의 원가 재료비가 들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음식을 하려면 이제 뭐 신선한 채소라든지. 근데 거기서 또 한 가지 문제를 갖고 있는 건 그 재료들이 썩게 되면 재사용이 불가능하다는 건데, 케미컬은 보존기한이 굉장히 길다는 것. 그 다음에 저희는 이제 인력 서비스 집중형 사업이다 보니까 어, 뭐 원가가 거의 십 퍼센트 정도밖에 차이를 하지 않고, 이제 그래서 마진 비율이 굉장히 높은 편인데, 사실 그러면 손님만 많이 오면 부자가 되는 거잖아요. 근데 이제 노동력으로 이제 서비스를 제공하다 보니까 하루에 할 수 있는 양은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많지는 않지만 이제 흔히 표현하는 객단가라고 하죠. 이제 그런 것들이 이제 어, 디테일링 샵들은 좀 다른 데에 비해서 좀 높다 보니까 이제 하루에 한 네 대 정도 평균적으로 시공을 한다라고 가정을 했을 때 뭐 대기업 연봉 정도는 괜찮게, 에, 이룰 수 있습니다. 물론 이건, 이것들은 이제 창업을 하고 바로 얻는 수익은 아니고요. 이제 매장이 안정화가 될 때까지는 아무래도 이제, 어, 출렁출렁 거리는 이제 매출 구조를 갖고 있다가 이제, 어, 일 년이 지나고 나서부터 이제 좀 안정적으로 수익 구조를 이루는 매장들이 이제 많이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단독적으로 샵을 내갖고 디테일링 샵을 할 때랑 아니면 이제 이렇게 출장 세차 있잖아요.
네.
모바일 디테일링 그런 거로 했을 때 그런 투자비 뭐 그리고 뭐 이제 수익 그런 것들은 어떻게 되죠?
네. 사실 저희가 그 디테일링 센터, 그러니까 오프라인 매장이 중심이었다가 이제 제, 어, 이천십구 년도 초에 이제 출장 세차를 런칭을 했었는데, 그 이유는 이제 몇 가지가 있지만 가장 중요한 이유가 하나 있는데, 저희 디테일링 샵에 찾는 손님들이 매장을 자주 찾아오기가 굉장히 어려운 분들도 있습니다. 세차는 해야 되는데 일은 바쁘고, 어, 너무 이제 뭐 거리가 멀다든가 뭐 이런 것들이 있어서 이제 자주 오시던 분들도 이제 좀 뜨문뜨문 오시게 되고, 이제 이런 것들을 보완하기 위해서 출장 세차를 런칭을 해서, 어, 디테일링 샵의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의 퀄리티로 출장 세차를 제공을 하자라는 미명하에 이제 이것들을 런칭을 하게 됐는데요. 수익 구조를 놓고 보면 지금 현재도 저희 매장 점주님들 중에서 매장을 운영하고 이제 오후에는 출장 세차를 운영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두 개의 장단점을 놓고 보면 출장 세차는 그래도 이제 그 창업 비용이 굉장히 저렴한 편이고요. 그 다음에 디테일링 샵은 매장을 또 임대를 해서 인테리어를 해야 되니까 좀 출장 세차에 비해서는 높은 편이긴 한데, 서로의 각자 분야가 이제 다르다 보니까 이제 상생하는 수익 구조를 많이 얻을 수 있습니다.
샵을 이렇게 메이커라고 그러죠. 예, 메이커 있는 이제 루페스 디테일링 센터로 이렇게 하는 거랑 그냥 페페용네 디테일링 샵이라고 해갖고 이제 혼자서 그냥 그런 가맹점이 아니라 그냥 혼자서 차려서 하는 거랑 그런 어떤 장단점이 있는지.
음.
사실 저도 이제 루페스를 하기 전에는 이제 제 브랜드로 이제 오랜 기간 동안 이제 매장을 운영했었는데, 사실 여기서 제가 깨달은 게 이 브랜드 인지도, 브랜드가 가져다주는 이미지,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하더라고요. 어, 프랜차이즈 하면은 이제 그 나쁜 생각을 좀 많이 하잖아요. 뭐 인테리어로 많이 뭐 이렇게 해먹는다, 뭐 이렇게 과도한 뭐 돈을 뜯어간다, 뭐 이제 이런 얘기,
음. 그리고 뭐 처음에 막 이제 차리기 전에만 잘해주다가 차리고 나면 이제 나 몰라라 한다.
예, 뭐 나몰라라 뭐 한다, 뭐 이런 구조들이 있는데, 이제 그 가맹을 사업을 하다 보니까 이제 여러 가지 구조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 다달이 로열티를 받게 되면 그, 그 영업에 대해서 본사가 어느 정도 이제 보장을 해줘야 되는 개런티가 있고, 뭐 그런 게 없다고 하면 이제 자율적으로 이제 운영하는 구조가 있고, 이제 여러 가지 구조가 있는데, 저희는 이제 좀 자율 시스템이기는 한데, 가장 중요한 거는 이제 그 브랜드가 주는 이제 이미지라고 이제 앞서 말씀을 드렸는데, 이런 브랜드가 사람들 눈에 점점 많이 띄게 되면 어, 어떤 이 효과를 많이 얻게 됩니다. 편의점 시스템이 들어간 이유는 무엇보다 깨끗하고 위생적이고 뭐 이런 뭐 물품의 다양성도 있지만, 이제 획일화된 어디를 가나 똑같은 금액으로 지불해야 하고, 이제 보증된 품질 시스템을 가지고 있기 때문이 아닐까 생각이 드는데요.
표준화.
예, 표준화죠. 예. 그래서 프랜차이즈가 갖는 이 브랜드가 갖는 이 표준화, 이것들이 굉장히 어, 고객들로 하여금 이제 신, 신뢰를 얻게 하는 이제 이런 것들이 많이 있어서 일반 샵보다는 이제 브랜드를 선택을 해서 이제 운영하시는 게 큰 도움이 될 수 있다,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창업을 하려면 이 detailer가 돼야 되고 그 디테일링을 잘해야 되잖아요. 그럼 교육을 꼭 받아야 되는 건지.
네. 사실 지금 디테일링 샵들을 보면 이제 뭐 예전에 제가 이 처음에 이 업을 선택을 했을 때도 어, 일어난 일이었지만 어디 가서 배울 데가 없었거든요. 제가 오랜 기간 이 샵을 해보니까 이 교육에 대한 것들이 굉장히 많이 목말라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왜냐하면 어, 차량 상태라든지 어떤 어, 상황에 놓여 있는 어, 이제 환경적 요인이라든지 이런 거에 따라서 이제 차량 시공 방법이 많이 틀려지는데, 사실 그거에 대처할 수 있는 능력 혹은 또 대처할 수 있는 자료라든지 이런 것들이 턱없이 부족하고, 유튜브도 저도 즐겨 보는데 유튜브를 보게 되면 안타까운 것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잘못된 정보들도 많이 있고, 그 다음에 왜 그렇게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는 그렇게 자세히 설명을 하지 않고 그냥 막상 더러워진 것을 깨끗이 한다, 뭐 이런 것들. 그래서 이제 뭐 세차를 주로 즐겨 했었거나 취미로 하시는 분들이 이 시장에 많이 진입을 하게 되는데, 그런 분들 중에서 이제 폐업률이 높은 사례가 굉장히 많았습니다.
내가 어떤 취미를 하던 어떤 업을 하던 모든 곳에서는 교육, 이게 바로 핵심입니다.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 다음에 알맞은 기술 지원들, 이제 이런 것들이 뒤따라가야지만 이제 전문인으로서 성장을 하게 되는데요. 물론 디테일링도 예외는 아니죠.
그러면 루페스는 어떤 교육 시스템을 갖고 있는지 좀 설명을 좀 해주세요.
자, 일단 루페스는 어, 칠십 년 역사를 가지고 있는 이제 디테일링 종합 전문 회사인데요. 그쪽에서 내려오는 디테일링에 대한 표준적인 매뉴얼들, 그 다음에 방법들, 이런 것들이 먼저 이제 한국에 전수가 되고, 그것들을 바탕으로 제가 직접 한국에 맞게끔 이제 변형을 해서 혹은 노하우를 여기다가 담아서 이제 이 한국에 맞는 이제 디테일링 교육을 이제 실시하게 되는데요. 저희는 이제 정기적으로 루페스에서 받는 이제 교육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다 이수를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저희 점주들은 어, 각 세계에서 가장 우수한 디테일링 선진 사례들에 대해서 이제 손쉽게 빨리 받아볼 수 있는 가장 큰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어, 다른 곳은 또 어떻게 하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저희는 매뉴얼과 그 다음에 이제 그 기술 지원 체계가 이제 잘 되어 있어서 제가 직접 기술 지원, 그 다음에 이제 매뉴얼 작성들을 직접 하고 업데이트를 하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이제 많이 도움이 되는 상황입니다. 항상 똑같은 퀄리티, 표준 기점입니다. 사실 광택을 잘 내는 것과 잘 내지 않는 것의 차이를 어떻게 구별을 해야 될지를 굉장히 어려운 문제죠. 결과물이 어떻게 도출되어야 하는 것들에 대한 표준 기점이 다 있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 이제 교육을 받은 후에 모두 충족하는 분들에게만 이제 지점을 내주고 있고요. 그런 어, 표준적인 매뉴얼, 표준적인 교육, 그 다음에 똑같은 퀄리티를 낼 수 있게 하는 그런 교육 시스템이 어, 저희의 큰 강점입니다.
자, 그럼 아까 교육이 보통 한 달 과정이라고 하셨고 뭐 집중 교육이 필요하면 뭐 두 달까지도 한다고 말씀을 하셨는데, 그러면 뭐 이렇게 교육만 딱 받으면 바로 샵이 땡 하고 차려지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면 이 교육을 받고 창업까지 완전히 샵을 오픈하는 데까지 걸리는 기간이 어느 정도 되는지 설명 부탁드릴게요.
사실 교육이 끝나고 나서 이제 창업을 하기, 그러니까 매장에 지어지기까지 이제 여러 날이 걸리기는 하는데, 어, 교육이 끝난 다음에 매장을 선정하는 기간이 이제 저희들 표현으로 굉장히 고통의 시간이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이제 알맞은 곳에 이제 적절한 임대료, 뭐 여러 가지 이제 상황들, 이런 것들을 알아보게 되는데요. 통상적으로 평균적으로 보면 이제 한 달의 교육 기간을 거치고 매장을 알아보는데 한 두세 달 정도가 소요가 되고요. 그다음에 인테리어 기간이 사십오 일 정도 소요가 됩니다. 그래서 총 네 달에서 다섯 달 정도가 소요가 평균적으로 되고 있습니다. 물론, 어, 바로 이제 매장을 선정을 해서 하신 분들도 있지만 이제 요거는 이제 평균적인 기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게 나와주셨으니까 이 루페스, 루페스 디테일링 센터의 자랑, 그리고 또 웬만하면 루페스로 하시죠? 또는 루페스 아니면 안 돼! 뭐 그런 내용들 한번 지금 뽐내기 시간, 루페스여야 한다!
네.
라는 뽐내기 시간 한번 제가 드릴게요. 짧게 부탁드릴게요.
일단 디테일링 센터 오프라인 매장 같은 경우는 저희는 이제 비대면 이제 서비스를 시고, 시행하고 있습니다. 비대면 서비스는 무엇이냐면, 제가 가장 매장을 하면서 스트레스였던 건 이제 고객님들의 전화를 받고 해결하는 것들. 일이 지연이 되거나 뭐 이제 고객 응대라든지 이런 거에 대한 스트레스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근데 요즘 이제 모든 게 이제 아이티화 되어 있고 이제 앱 방식의 이제 예약 결제 시스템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다 활발히 되어 있는데, 저희 업종은 루페스가 유일합니다. 저희는 이제 비대면 서비스를 삼 년 전부터 이제 시행을 해서 이제 앱으로 예약, 결제, 이제 안내까지 이제 모든 시스템을 이루어져 있고, 예약이 들어오면 각 매장에 이제 현황 모니터, 그 다음에 관리자와 이제 직원들의 핸드폰에 알림이 다 뜨게 되어 있고요. 그래서 이제 원하는 시간, 원하는 날짜, 원하는 상품을 이제 예약할 수 있고 간편하게 이제 이용할 수 있는 시스템이 저희는 다 구축되어 있고요. 저희가 이제 에스케이에너지하고 협약이 되어 있어서 에스케이에너지에서 개발하는 앱에 저희가 이제 단독으로 이제 들어가서 이제 에스케이 멤버십, 오케이 캐시백, 뭐 여러 가지 에스케이를 이용하시는 분들에게 이제 세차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는 이제 그런 계기가, 아주 큰 계기가 마련이 돼서, 이제는 어, 매장 자체에서 그 뭐 블로그 쓰고 에스엔에스 하고 이제 이런 시스템에서 벗어나서 이제 공유경제에 이제 맞는 앱 시스템에서 이제 모든 마케팅이 이루어질 것이고, 저희는 그것들을 성실하게 수행하는 이제 오프라인 서비스단을 이제 갖추고 있어서 이제 그런 서비스들이 점차 확대가 되면 굉장히 고객들이 이제 많이 늘어나겠죠. 이제 그렇게 되면 저희가 아무래도 고속 성장을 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요. 그다음에 출장 세차 쪽에서는 저희가 이제 공유 차량 쪽, 그다음에 이제 관공서 쪽 이렇게 계약이 맺어져 있어서 지금 현재는 이제 런칭한 지 얼마 안 돼서 이제 그 계약 건수가 그렇게 크게 많이 있지는 않지만 솔직하게 어 지금 현재 팔월 달, 올해, 올해 팔월 달도 스타트가 되는 것들이 있고요. 지금도 시행하는 건들이 있는데, 출장 세차는 점주님들이 들어오시고 교육을 받게 되시면 일정 물량 개런티를 하게 될 수 있습니다. 월에 얼마 개런티를 정확하게 드릴 수 있는 시스템을 이제 지금 거의 다 얘기가 됐고 계약까지 다 마무리가 됐습니다. 이제 그런 것들이 있고요. 어, 출장 세차 쪽도 마찬가지로 비대면 앱 예약 결제 시스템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다 고도화시켜서 다 준비를 해놨고요.
저희는 그 디테일링에 대한 전문 교육기관이기도 하지만 제가 이제 오랫동안 이 업을 하다 보니까 느끼는 것들이 있었어요. 그게 뭐냐면 손님들한테 이제 고객님들한테 이 감성적인 접근을 좀 해줘야 되거든요. 제가 이제 그 시도한 여러 가지 중에 이제 뭐 떠오르는 것들이 하나면, 저희 고객님들은 이제 차에 어떤 특별한 브랜드의 생수를 항상 놓고 있는 경우가 있어요. 항상 그 브랜드를 먹는 분들, 혹은 탄산수를 마시거나 이제 그런 경우는 기억을 해놨다가 다음에 세차를 하러 오시거나 어떤 시공을 받으러 오실 때 그 물을 제공을 해드리는 거라든지, 그리고 차에 이제 여성분 고객 같은 경우는 이제 구두, 운동화 이런 게 트렁크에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그럼 그거를 깨끗이 닦아준다든가, 별거는 아니지만 이 감성 포인트를 자극하는 것들, 이제 그런 노하우들이 많이 쌓여있기 때문에 디테일링에 대한 교육도 중요하지만 매장을 운영하는 노하우도 상당히 중요하거든요.
아, 그 루페스 디테일링 센터 화장실 가면은 그 화장실 휴지 접어놓잖아요.
네, 네, 그렇죠.
예, 그것도 엄청 감성.
깔끔하게. 별거는 아니지만 그냥 그 저희 화장실을 이용하는 고객이 마치 호텔 화장실에 이용하고 있는 듯한, 그다음에 저희는 이제 향기 마케팅도 사용을 하고요.
예. 예.
그래서 일 층에서 나는 향기와 그다음에 고객 대기실에서 나는 향기, 화장실에서 나는 향기가 다 구별돼 있고. 네.